자, 오늘, 오늘 내가 새로운 메뉴를 가지고 왔는데, 얘가 바로 오늘의 메인 메뉴거든. 얘가, 얘가 송이버섯이야. 송이버섯. 송이버섯인데, 이게 얘가 버섯 큰 거 그냥 한 개가 오천 원이거든. 이게? 이게 송이버섯. 근데 참기름, 참기름, 참기름에다가 소금 약간 넣고 이렇게 약한 불에 볶은 거야. 얘가 어떤 맛이 나냐면은, 비교를 하자면은, 어, 그냥 일반 버섯이 그 돼지고기에서 좀, 좀 싼, 싼 부위가 있고 뭐 좋은 부위가 있다면 얘- 얘는 소고기야. 정말, 아, 얘가 이게 쫄깃쫄깃해. 버섯인데 쫄깃쫄깃해. 그래서 버섯 세 개 사는데 만 원에 넣었어. 근데 어, 얘는 진짜 약간 <clears throat> 소, 그 버섯계의 소고기야. 이게, 이게, 이게 실제로 이게, 이게, 이게 뭐지? 하여튼 가격은 고기보다 비싸. 이게 이게 돼지고기보다는 당연히 더 비싸고, 하여튼 하여튼 소, 거의 소고기 정도? 음, 굉장히 맛있으니까 맛있고 달라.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그런 우리가 늘 먹는 그런 버- 버섯이 아니야. 음, 어, 오늘은 맨날 카레만 먹고 살 순 없잖아. 그냥 음, 나름대로 음, 건강식이야. 어? 송이버섯. 아, 진짜 고급 고급 송 송이버섯 그리고 두부랑 김치 대신 김치 대신에 이런 샐러드랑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서 음, 준비했거든. 음, 음. 아, 이거 진짜 맛있어. 이게, 어우, 쫄깃쫄깃해요. 그냥 고기가 고- 고기 같아, 고기. 음, 음, 맛있어. 진짜 이게, 와. 아, 이게 버섯인데, 이- 이런 맛이 나는 게 참 되게 신기해. 진짜 돼지고기 먹는 거랑 속이랑 틀리잖아. 그거랑 똑같아. 음, 맛있는데?